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게이밍 데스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름은 제로스테이션 타워로 이공구 애비뉴에서 제품만 제공받았습니다. 여러 제품을 많이 올려놔야 하다 보니까 견고하고 흔들림 없는 책상이 필요했고, 그리고 활용성까지 좋은 책상이 필요했습니다. 살짝 흔들어도 흔들리고 제대로 받쳐주지 않는 책상을 사용하면 위에 여러 대의 모니터를 놓기도 사실 조금 불안하잖아요. 이 제로스테이션 제품은 타워까지 포함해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basic, standard, 타워 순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이는 천이백, 천오백, 천팔백 밀리미터로 역시 세 가지가 있고요. 여기에 하부 선반, 컵 holder, 헤드셋 holder, 가방 holder, 기어 거치대, multi-tap arm 등 여러가지로 추가를 해서 액세서리를 달아 사용할 수 있어요. 색상은 블랙, 화이트가 있고 zebra와 비치가 추가로 나올 예정입니다. 원하는 색을 조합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로스테이션 타워 천이백 사이즈에 액세서리들을 추가해서 받았습니다. 조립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의 장점이 흔들림 없는 것이기 때문에 프레임도 많고 견고함을 위해 두꺼워서 제품 자체가 무게가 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두 명이서 조립하는 게 가장 베스트고, 아니어도 성인 남성이라면 혼자서 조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으니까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구성품에 드라이버가 들어있지만 집에 전동 드라이버가 있다면 전동 드라이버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전동 드라이버 사두시면 상당히 편리합니다. 처음에 다리를 조립해줘야 하는데 이때 다리가 다 같은 게 아니고 각자 위치가 있어요. 설명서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잘 보고 조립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뒤에서 보여드릴 텐데 저처럼 되니까 꼭 잘 보고 조립해야 합니다. 더신자가 대충 했구나 이렇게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정말 잘 보고 조립해주세요. 프레임을 보면 스틸 파이프가 견고하게 맞물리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리는 아예 통 용접으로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파이프 두께도 두꺼워서 확실히 견고하고 흔들림을 잘 잡을 것 같았어요. 다음은 상부 받침대를 조립해 줄 겁니다. 이건 그리 어렵지 않았고 조립이 다 되었다면 다리에 결합해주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 다리가 각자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조립하지 않으면 이렇게 불상사가 발생하죠. 두 번이라고 쉽지 않으시다면 꼭 확인하시고 조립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편집을 이용하면 이렇게 삼 초면 다리를 바꿀 수 있죠. 짠! 실제로는 굉장히 멘붕이었지만. 자, 이렇게 타공판까지 달아주면서 기본은 끝났습니다. 제로스테이션 제품 페이지에 한 번만 사면 되고 대물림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확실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냥 딱 보기에도 견고하고 안 흔들릴 것 같잖아요. 그리고 하부 선반도 달아주었는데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원하시는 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깔끔하게 안쪽으로 설치를 했고요. 피씨 본체와 프린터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타공판에는 이렇게 액자를 걸어두어도 되고 귀여운 고양이면 베스트죠. 추가 액세서리로 멀티탭함도 존재하지만 저는 타공판에 멀티탭을 고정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나사를 이용해도 되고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 고정해도 됩니다. 추가 액세서리를 구매하셨다면 컵홀더를 설치해 컵을 두거나 가방걸이, 헤드폰 걸이를 설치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 거치대는 게임 컨트롤러나 게임팩 등을 넣어둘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책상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암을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모니터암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통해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조립을 하고 세팅을 해봤는데요. 제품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직접 사용하면서 느낀 것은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상판 소재도 이제로 등급의 엘피엠 상판으로 되어 있고 모두 국내에서 생산한다고 하네요. 설치하고 나서 제일 만족했던 부분은 공간 활용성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상단 선반에 추가로 모니터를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꾸미기도 가능하죠. 타공판에는 액자를 놓았고 멀티탭을 묶어서 깔끔하게 정리도 가능했고요. 책상 자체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꾸미는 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조립할 때 보셨겠지만 철제 프레임, 맞물려 있는 것, 이것들이 책상 흔들림이 거의 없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다리 아래에 수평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수평만 잘 맞춰주면 이렇게 거의 흔들리지 않습니다. 책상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한 번씩 겪어보셨을 텐데 책상이 흔들려서 책상 위에 올려놓았던 것들이 떨어지는 경우, 장담하건대 이 책상을 사용하면서 그런 경우는 없을 거예요. 게다가 보통 이런 선반에 무거운 거 올려놓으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려놓아도 불안하지가 않아요. 제품 페이지에는 성인 남성이 올라가도 문제없는 걸 보여주는 것을 보면 대부분의 제품들은 선반에 올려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네요. 본체를 하부 선반에 두지 않고 상단 선반에 둔다면 타공판 뒤쪽으로 해서 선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선반에 모니터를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건 모니터를 설치하실 거라면 모니터 arm을 이용해서 설치하시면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타공판은 자석을 활용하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자석을 이용해 일정을 정리한 포스트잇을 붙인다거나 아니면 간단한 필기가 가능한 전자노트, 요즘 저렴한 거 많거든요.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할 수 있는 그런 노트를 붙여놓고 사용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책상 가운데는 부드럽게 곡선 처리가 되어 있어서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의자에 앉아 사용할 때 편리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제품들은 가격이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타워 제품이 이십육만 오천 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 액세서리들도 추가하면 조금 부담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베이직 모델로 구매를 하고 추가로 나중에 구매하셔서 조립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제품 자체 성능도 성능이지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